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거는 블루에서 머리 빽샷 하는 법, 바닥 one cut 작업하는 법, A long 유리한 자리, 또 무빙 어떻게 하는지 많이 물어보길래 제가 생각하는 무빙도 종류가 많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무빙 하는 법이랑 하는 김에 A long 유리한 자리, 제, 제 기준에서 유리한 자리, 그 마지막으로 어, 좋아요, 구독, 댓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일단 머리 빽샷 하는 법. 일단 상대가 뭐 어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실각 엇각자리랑 뭐 개구리 자, 삼박자리 보통 이 두 개랑 왼벽이 있죠. 일단 이거는 자기가 못한 좀 보, 자기가 생각해도 본인이 좀 초보다 그러면은 일단 스킵하세요. 이거는 어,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최소한 평균은 하는 그런 분들, 그러니까 스-, 그러니까 굳이 정하자면 스나킬대 진짜 한 오십 퍼센트 초중반은 되는 분들, 오십 퍼센트 밑으로는 봐도 힘드니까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말하기에 앞서서 일단 이 특유의 리듬감, 리듬감, 이 마지막에 딱 걸치는, 여기 밑에 안 떨어지고 걸치는 그것부터 일단 연습을 하셔야 돼요. 명중률보다는. 일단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알려드리자면, 딱 붙어서 저는 저만의 에임이 있어요. 여기 벽, 벽 끝과 벽 끝에 대고, 벽 끝에 대고 Shift A S Space F. 일단 Shift A S를 누르면 이렇게 딱 와지죠. 이렇게 딱 가집니다. 이렇게. 근데 Shift A S가 딱 여기 컨테이너 끝에 에임에 가는 순간 스페이스 F를 눌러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맞죠? 근데 거리가 안 닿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스페이스를 누르는 순간 Shift를 떼요. 무슨 말이냐? 누르는 순간 공중에서 Shift를 떼. 공중에서 순간 공중 Shift를 떼고 F를 누르는 순간 Shift를 다시 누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론이 엄청 어려워. 행동으로 보면 엄청 쉬운데 이론이 엄청 어려워요. 그러니까 진짜 쓰고 싶은 분들은 제 말하는 거 몇 번씩 반복해서 보셔야 됩니다. 다시 천천히. Shift A S 스페이스인데 스페이스를 누르는 순간 공중에서 Shift를 떼고 F를 누르는 순간 다시 누른다.
떼고 눌러. 떼고 눌러. 오케이? 떼고 눌러. 이게 이론은 어렵겠지만 조금만 몸에 익히면 쉬워요. 떼고 눌러. 이런 식으로. 이게 이론이에요. 일단 이 끝에 걸치는 거랑 거리 조절하는 것부터 마스터하시고 그 다음에 명중률. 일단 여기 딱 걸치는 거부터가 좀 어렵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리듬감과 끝에 딱 걸치는. 오케이, 이게 머리 빽샷입니다. <laughs> 말은 어렵지만 몸에 조금만 익히시면 될 거예요. 화이팅 하시고, 자, 다음 바닥 one cut 하는 법 넘어가겠습니다. 바닥 one cut은, 바닥 one cut도 초보자분들은 거의 다 안 가시는데 가야 할 경우가 생기잖아요. 뭐 B층 가기로 했는데 먼저 가던 라플들이 뭐 박스폭 맞고 죽었다. 그런데 빼기는 약간 애매하다. 그럴 때 뭐 해줘야 되죠, 스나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상대방과 나와의 거리가 가까울 때는 시프트 불킹을 써야 된다 했습니다. 뭐 이 층 바로 앞이나 와리 홀드 하고 바닥하고 굉장히 가깝죠? 무조건 시프트 불킹 써야 돼요. 안 그러면 폭 맞아요. 일단 일 기는 완전 숨어있으면 체크가 안 돼. 그래서 일단 대충 그냥 대충 라플들이 체크할 거예요. 대충 그냥 체크를 해요. 안 시키더라도. 일 기는 약간 배제, 반틈, 반 정도 배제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일 기둥 왼쪽, 그리고 일 점 오 기 여기는 앉아서 가야 돼. 앉아서. 그리고 한 번 더 앉아. 일 점 오 기 두 번, 두 번을 체크하고 일어서서 디에이 하면, 여기서 그러니까 끊어서 하니까 저도 잘 못하겠는데 디에이 하면 요 기둥 이게 딱 이 자리거든요. 라플들이 이러고 있어요. 보통 이 자리, 이 자리 여기를 딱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기둥 위. 근데 여기는 약간 체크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여기는 체크를 해도 잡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일단 이 기둥 왼쪽 오른쪽을 했으면 이 기둥 위를 하는데 여기서 무빙을 하고 있으면 잡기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이 기둥 하고 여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바로 이 점 오 기.
여기도 이 자리입니다. 여기도 앉아서 가야 돼요. 앉아서 여기서 갔다가 앉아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 번 더 뭐 보고, 그 다음에 삼 기, 그 다음에 삼 기 다음에는 삼 기보다는 바로 사 기로 가는 것 같아요. 보통 사 기 가고 그 다음에 사 기 왼쪽 딱 이 정도까지만 스나는 합니다. 그러니까 일 기 체크, 일 점 오 앉아서 불킹, 그리고 이 기 오른쪽 일어서서, 그리고 이 기 이 점 오 앉아서, 삼 기 일어서서, 그 다음에 사 기, 삼 기 왼쪽하고 같이, 그리고 사 기 왼쪽 앉아서. 그러니까 체크를 할 때 어디를 앉아야 되고 어디를 일어서야 되는지 그것만 잘 익히면 원컷은 네, 이론적으로는 어, 쉬울 겁니다. 원컷, 바닥 원컷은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딱 왜 여기까지만 하냐면 이게 다 일직선이야. 중통합, 일문벽, 앞창, 백창, 앵글 이까지 하고 이까지 갔는데 위에, 위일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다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은 이까지만 하고 이 이후의 플레이들은 뭐 그 상황 봐서 유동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알려드리기 애매한 건데 에이롱스나 자리 잡는 법과 무빙하는 법. 일단은 무빙하는 법은 무빙샷 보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요즘은 잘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좀 샷이 옛날 같지가 않아서 에보만 하다 보니까 저는 가운데 쪽, 그냥 이쪽에서 옆으로 두 번, 왼쪽, 그러니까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두 번, 시프트 누르고 누르고, 그러니까 잠깐씩 쉬어. 잠깐 멈춤, 잠깐 멈춤, 계속 반복. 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의식하려니까 힘드네. 따닥 따닥 A A D D A A D D A A D D A 이렇게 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뭔가 좀 탄이 자주 튀길래 저는 이렇게 해요. A A D D 잠깐씩 멈추면서 탄 튀는 거를 최소화하죠. 뭐 무빙샷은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아, 또 댓글에 또 이분은 왜 움직이면서 쏘는데 안 맞음 이런, 아, 움직이면서 쏘는데 왜 탄이 안 튀임 이러시는데 딱 멈추고 쏩니다. 딱 멈추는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딱 멈추는 타이밍에 쏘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쏘면 절대 안 맞죠? 어, 멈추는 타이밍에 쏘셔야 돼요. 뭐 편, 이게 불편하시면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하시고 또 그리고 또 무빙에서 할 말은, 내가 딱 롱을 열었잖아요. 상대가 딱 대놓고 봐. 어. 롱을 딱 열었는데 서로 한 발 딱 놓쳐. 어, 그러니까 나갔는데 서로 한 발 놓쳐. 이러면 무조건 제자리에서 에이디에이디를 무조건 누르는 걸 습관 들여야 돼요. 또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피아키 형님 다시 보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자, 반샷을 맞는데 반샷 맞고도 움직이면서 쏩니다.
롱 뭐
실스나 반샷. 사우드필.
아, 스나 반샷.
그러니까 뭔가 에임이 좀 따라가, 따라가는데
롱, 롱, 뭐
실스나 반샷. 사우드필.
자, 스왑에 좀 더 빨랐긴 한데 상대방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놓칠 여지를 줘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맞추기 너무 쉬워. 그러니까 한 발 놓치더라도 무조건 그 상태에서 에이디에이디 무조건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 습관 들여야 돼요. 마지막으로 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자리. 일단 이거는 요즘 너무 많이 퍼졌어. 옛날에는 무조건 컨사이 봤는데 요즘은 컨사이 역각. 이런 식으로. 이거를 왜 좋은지는 아시죠? 그러니까 뭐라 하지? 보통 이렇게 불킹한 사람 거의 없어요. 왜냐면 컨사이한테 억각으로 죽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딱 나갔는데 딱 여기보다 조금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상대방보다 먼저 보이죠. 그래서 컨사이 억각이 좋은 것 같지만 요즘은 너무 사람들이 많이 본다. 그래서 약간 노릴 수도 있지만 저기도 저 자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여기. 방금은 컨사이 억각인데 이제는 이 자리는 컨디의 억각. 이것도 영상이 한 개 있는데 또 준비 못했어요. 양사여서. 어디, 어느 영상인지 기억이 잘 안 나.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뭘 노린 자리냐면 이렇게. 나, 난 얘가 안 보이죠, 분명히. 아까 그 자리.
여기 맞죠? 나는 쟤가 안 보여요. 나는, 저 사람은 내가 안 보여. 근데 나는 쟤를 자기, 잡을 수 있어. 보통 불킹을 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길게 오는 사람은 절대 없어요. 왜냐? 컨디한테 무조건 죽기 때문에. 그래서 불킹을, 불킹이나 빽샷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컨디부터, 컨디가 맨 첫 번째, 그 다음에 가운데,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첫 번째로 컨디 여는 사람들을 잡을 수 있는 자리 맞죠? 이 자리 잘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블루는 이 정도가 끝이고, 뭐 레드는 또 모두가 잘 아는 삼박 개구리가 제일 무난하죠. 상대방이 놓칠 여지도 많고, 뭐 안전, burrow 끌어치기도 좋고, 왜냐면 그 틈이, 텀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매치 상황에서 또 매-, 매치 상황이나 좀 쫄리는 상황에서는 뭐 컨디 안 보고 이런 식으로 롱만 보는, 컨디 넘어가는 거를 안 보, 일부러 안 보는 이 자리 좋은 것 같아요. 뭐 레드는 개구리 아니면 거의 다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실각 엇각 자리도 있지만. 근데 오늘 영상은 뭐, 어, 빽샷, one cut, 유리한 자리, 뭐 무빙 이런 식으로 알아봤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ack, back from the dead.